볼게요. 그 평가 방법, 공법상 제한을 받는 상태로 기준으로 평가한다. 그러니까 이거는 일반적으로 평가할 때도 제한 받는 상태를 기준하고 그 보상을 평가할 때도 제한 받는 상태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개발 제한구역 안에 있는 토지를 보상할 때는 개발 제한구역 상태의 가격으로 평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보상 금액이 낮죠. 그 실제 용도 또는 지목이 대인 경우에는 상황에 따라서 거래 가격이 현저히 변동한다. 이건 왜 그러냐면 개발 제한구역이 지정되고 나서 지목이 대로 바뀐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정 전부터 지목이 되었던 땅들 같은 경우는 희소 가치가 있죠. 그래서 그 강서구 같은 경우도 굉장히 그 바운더리가 넓은데 지목이 대인 땅 같은 경우는 옆에 있는 농경지의 그 배수준으로 가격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신규로 대가 되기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요런 땅이 있는데 이축권이나 이런 거 그냥 보상 때 <laughs> 설명드릴게요. 지금 설명드리면 끝이 없을 것 같아서 일단 먼저 보면 대지에 대한 평가 방법이 좀 주의를 해야 되는데 건축물이 있는 토지, 건축물의 개축, 재축, 증축, 대수선, 용도 변경이 가능한 토지의 나지 상태를 상정해서 평가한다. 근데 다음 페이지 보시면 개발 제한구역 지정 당시부터 지목이 되었는데 건축물이 없는 토지가 있을 수 있죠. 이런 경우는 건축이 가능한 상태를 기준으로 평가한다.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상태로 평가를 하는 거예요. 좋은 땅인 거예요. 건물을 지을 수 있으니까. 근데 예외적으로 그 첫 번째 줄에 괄호에 보시면 이축된 건축물이 있었던 지목이 대인 토지로서 개발 제한구역 지정 당시 해당 토지의 소유자와 건축물의 소유자가 다른 경우의 토지를 포함하며 형질 변경 허가가 불가능한 토지를 제외한다. 그러니까 그 지정 당시부터 지목이 되었는데 땅이 없거나 이런 땅들 같은 경우는 그 이축권이라는 권리를 줬어요. 이거는 뭐냐면 건물을 옮길 수 있는 권리, 그러니까 다른 데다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권리를 줬거든요. 그러니까 이축권을 가지고 있는 땅은 이축권, 그때 강서구의 시세가, 시세 말씀드린 건 좀 아닌 것 같네요. <laughs> 그 시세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축권 가지고 있는 땅을 거래를 한 경우랑 이축권이 이미 행사되어서 없는 땅 같은 경우는 건물 못 짓는 땅이거든요. 지목이 되어도. 그래서 그 이축권이 있는 땅하고 없는 땅 간의 그 가격 격차가 굉장히 심하다. 그래서 그걸 다 조사를 해야 돼요. 그 현장 나가서 조사할 때, 아, 지목이 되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대지 가격, 그 강서구의 그 다른 논밭에 비해서 굉장히 비싸게 형성되어 있는 대지 가격 100%로 하면 안 되고, 이축권 형성 여부에 대해서 고려를 해서 이게 건물이 지을 수 있는 땅인지 앞으로, 아니면 건물이 이미 지어져 있는 땅인지, 아니면 지목이 되지만 그 이축권 이미 행사해서 건물 지을 수 없는 땅인지에 대해서 다 구분을 하고 조사를 해서 평가를 해야 됩니다.